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오늘은요 성남 모란시장에서 표고버섯을 종류별로 다양하게 파시는 상인분이 계셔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어요. 자, 표고버섯이 가격대도 여러 가지고 모양도 다 틀렸는데 모양이 이쁘고 맛있을수록 가격은 비싸진다고 해요. 자, 지금부터 저와 함께 표고버섯 구경하러 같이 가요.
할 수 있는 버섯이 아니야. 없어.
뭐예요? 무슨 버섯이에요?
없어. 장조림 해놓은 거야. 된장찌개 장조림
그거 얼마씩이에요, 사장님?
한 근은 5,000원 키로에.
아저씨 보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10,000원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처음 본,
처음 보는 게 아니라 없어요.
어떤 맛이에요?
이거는. 예?
저랑 비슷해요, 맛은?
이 장조림 해먹으면
장조림 하면은 기똥차.
그 얼마치요? 2만 원.
요 버섯은 동글동글 단단하고 자그마니 진짜 맛있게 보였어요. 장조림을 해 먹으면 정말 맛있다고 자주 드시던 분들이 옆에서 조리법까지 알려주시고 칭찬이 정말 많더라고요.
장조림을 할 때 국물 한번 넣어 기가 막혀요. 예.
국물로요?
400g 한 근에 5,000원이고 1kg를 사면 10,000원이니까 더 저렴한데요. 저는 우선 400g 한 근만 한번 사봤어요. 집에서 저는 어슷어슷 된장찌개에 넣어봤는데 정말 다른 표고보다 정말 쫄깃쫄깃하면서 더 맛있더라고요.
그냥 이거만
다음엔 장조림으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
국물 없이 살짝 좀 되게 맛있어요.
아,
감자하고도 해도 맛있어요.
5,000원어치 이라고 했죠? 예.
저도요.
5,000원어치요?
네.
제가 요리학원 다녀서 4년 다녔는데 이거 인기 엄청 좋아.
5,000원은 한 근이야, 한 근. 1kg는 10,000원이고 5,000원은 한 근이라고.
1kg 10,000원, 5,000원 한 근?
난 지금 청국장찌개 끓여 먹으려고 저는 다
예. 1kg를 사면은 10,000원인데 5,000원씩 사면 12,000원이 되는 거야.
응.
그러니까 1kg를 사면 싼 거라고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참기름에 살짝 구워가지고 마늘도 살짝 구워서 같이 먹어도 맛있어.
자, 이거 5,000원어치.
예.
이게 다 무슨 차이들이에요, 버섯?
맛이 달라요.
아, 맛이 틀리구나.
순서대로 이 최고 맛있는 거.
백하고?
이런 거는요, 이런 건 없어요, 시장에. 이렇게 좋은 거는.
이쁘게 생겼네.
최고. 1등, 2등, 3등 순서대로.
아, 순서대로.
예, 순서대로 비싸고 순서대로 맛있고 순서대로 이뻐.
표고버섯 가지수가 참 이렇게 많은지는 몰랐고요. 식감도 다 틀리고 모양이 이쁠수록 가격 차이도 좀 난다고 해요. 자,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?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기회 되시면 모란시장에 골목시장 쪽으로 가시면 이 상인분이 있으시니까 기회 되시면 장구경 한번 오세요.
그냥 구워 먹어도 되죠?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